안녕하세요. 종합경영교육인증원의 알텍과 라피입니다. 오늘은 하루 10분, 10일이면 완성되는 중대재해처벌법 완벽 대응하기 제6강 법적 이행 조치 두 번째 재해 발생 시 재발방지 조치입니다. 본 강의는 산업안전보건공단 KOSHA-MS 기준에 따라 국내 기업과 현장에서 실무자들이 중대재해처벌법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실전 적용 전략을 중심으로 안내해드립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실무에 꼭 필요한 핵심 포인트와 현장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전략을 체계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강의 주제는 제6강 법적 이행 조치 두 번째 재해 발생 시 재발방지 조치입니다. 꼭 알아야 할 학습 목표부터 실제 현장에서 바로 쓸 수 있는 실무 팁까지 체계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학습 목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중대재해처벌법에 따라 재해 발생 시 재발 방지 조치에 대해 어떤 법적 요구사항이 있는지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이번 강의의 출발점입니다. 사고 발생 이후의 대응은 단순 복구가 아니라 조직의 책임과 개선 의무가 수반되는 법적 행위라는 점을 꼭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둘째, KOSHA-MS 시스템을 통해 재발 방지 조치를 체계적으로 설계하고 이를 효과적으로 실행하는 방법을 학습합니다. 단순히 조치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사고의 근본 원인을 분석하고 이를 반영한 지속적 개선까지 연결되는 전체 흐름의 체계화가 중요합니다. 셋째, 재해 발생 후에 시정조치와 예방조치를 KOSHA-MS 기준에 맞춰 문서화하고 실행 가능한 시스템으로 만드는 방법을 익히는 것이 이 강의의 최종 목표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법적 책임을 충실히 이행할 뿐 아니라 조직의 안전 역량을 한층 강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핵심 내용을 집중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중대재해처벌법은 재해 발생 시 재발 방지 조치를 조직이 반드시 수행해야 하는 법적 의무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사고가 발생한 이후에는 반드시 시정조치 및 예방조치를 통해 동일한 재해가 반복되지 않도록 개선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둘째, KOSHA-MS는 이와 같은 사고 이후의 대응에서 시정조치와 예방조치의 체계적인 실행을 명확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조직이 사고의 원인을 제대로 분석하고 그에 맞는 구체적인 개선 활동을 실제로 운영하고 있다는 것을 문서화와 증빙으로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셋째, 시정조치란 단순히 현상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사고 발생의 근본 원인을 분석하고 제도적, 조직적 개선을 통해 재해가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방지하는 장기적 대응입니다. 예방조치는 이러한 원인 분석을 기반으로 앞으로의 유사한 위험 상황에 대한 예측과 차단 전략까지 포함합니다. 넷째, 이번 강의에서는 이러한 법적 요구사항을 충족하기 위해 시정조치 및 예방조치를 어떻게 관리할 수 있는지를 실무적으로 정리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장의 안전 수준을 높이기 위해서는 단계별 절차와 책임 주체를 명확히 하고 각 조치가 제대로 실행되도록 관리 체계를 갖추는 것이 핵심입니다. 하단에 재해 발생 시 재발 방지 흐름도는 사고가 발생한 이후 어떤 절차로 조치가 이어져야 하는지를 단계별로 시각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재해가 발생하면 그 원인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시정조치를 실행해야 합니다. 그 후에는 예방조치 계획을 수립하여 동일한 사고가 반복되지 않도록 설계해야 하며 이 모든 과정을 문서화하고 마지막으로 조치의 효과성을 평가하는 단계까지 거쳐야 안전보건 관리 체계가 완성됩니다. 이 흐름도는 단순히 순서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각 단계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야 하며 빠짐없이 실행되어야 법적 책임을 다할 수 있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법적 의무 사항인 재해 발생 시 재발 방지 조치에 대하여 중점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재해가 발생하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시정조치의 실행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사고의 근본 원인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시정조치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 KOSHA-MS 시스템에서는 반드시 시정조치에 대한 기록을 남기고 실제 현장에서 이 조치가 효과적으로 이행되었는지 점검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원인을 파악하는 데 그치지 않고 실질적인 개선 활동으로 연결해야만 법적 책임을 다할 수 있습니다. 둘째, 예방조치의 실행도 매우 중요한 단계입니다. 동일한 재해가 반복되지 않도록 예방조치를 설계하고 위험성 평가와 위험성 분석을 통해 예방책을 실질적으로 마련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KOSHA-MS 역시 예방조치 계획을 체계적으로 수립하도록 요구하며 법적 기준을 충실히 반영한 절차가 현장에 적용되어야 합니다. 셋째, 문서화된 시정조치 및 예방조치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실제 조치가 이루어진 내용과 그 이력이 모두 문서로 남아야 하며 KOSHA-MS 기준에 따라 이 모든 기록이 최신 상태로 잘 유지고 관리되고 있는지 정기적으로 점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문서화는 법적 요구사항을 충족시키는 동시에 나중에 있을 심사나 사고 발생 시 조직의 책임 이행을 증명하는 핵심 수단이 됩니다. 넷째, 책임자 지정 및 진행 상황 점검이 확실히 이루어져야 합니다. 시정조치와 예방조치가 실제로 이행되는 과정에서 책임자가 누구인지 명확히 지정하고 진행 상황을 주기적으로 확인 점검해야 실질적인 개선 효과가 발생합니다. KOSHA-MS 시스템에서는 이러한 책임자 지정과 모니터링 절차를 구체적으로 운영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마지막으로 사고 발생 후 근로자 의견 수렴과 평가가 반드시 뒤따라야 합니다. 사고 후에 근로자의 다양한 의견을 수집하고 시정조치가 현장에 미치는 영향과 효과를 다각도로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KOSHA-MS에서는 근로자 참여 절차와 사고 후 분석 과정도 체계적으로 반영하도록 요구하고 있으니 조직은 이 부분을 놓치지 않고 반드시 챙겨야 합니다. 다음으로 부적합 대응 프로세스에 대하여 집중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재해 발생 이후에 부적합 대응 절차를 법적 요구사항과 KOSHA-MS 시스템 기준에 따라 표 형식으로 정리한 내용입니다. 먼저 책임자 지정 항목은 각 조치의 실행에 있어 누가 책임을 지고 어떤 권한을 가지는가를 분명히 설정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KOSHA-MS는 책임자 지정과 진행 상황 점검을 명확히 요구합니다. 다음으로 예방조치 실행은 동일한 재해의 반복을 방지하기 위한 예방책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KOSHA-MS에서는 위험성 평가와 예방조치 반영이 요구되며 이 과정에서 예방대책의 실효성 여부를 반드시 점검해야 합니다. 시정조치 실행은 사고의 원인을 분석하고 그에 따른 시정조치를 수립하는 단계입니다. 이때 KOSHA-MS에서는 원인 분석과 시정조치 계획 수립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하며 실제 대응까지 이어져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유의사항은 근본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고 즉각적인 대응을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문서화된 조치 관리는 시정조치와 예방조치의 내용이 모두 문서로 정리되고 이후 관리 가능한 형태로 보관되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KOSHA-MS에서는 문서화와 기록의 최신 상태 유지가 핵심이며 이를 통해 추적 가능성과 실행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선 활동은 사고가 발생한 이후 근로자 의견 수렴 및 사고 분석을 바탕으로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수립하고 실천하는 단계입니다. 이로써 전체 안전보건 관리 체계가 마무리됩니다. 마지막으로 종경인 팁을 통해 이번 주제인 재해 발생 시 재발방지 조치에 대한 핵심 사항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시정조치와 예방조치는 반드시 근본 원인을 철저히 분석한 후 이를 단순 이론이 아닌 실행 가능한 실제 조치로 전환해야 합니다. 표면적인 대응에 그치지 않고 조직 내에서 실제로 작동하는 프로세스로 정착시켜야 합니다. 둘째, 문서화는 단순한 기록 보관용이 아닙니다. 이 문서들은 시정조치와 예방조치가 실제로 이행되고 추적 가능한 상태임을 보여주는 핵심 자료입니다. 따라서 체계적인 기록 유지와 관리가 필수입니다. 셋째, 근로자의 참여와 의견 수렴 역시 단순 참고용이 아니라 시정조치와 예방조치 수립 과정에 직접적으로 반영되어야 합니다. 현장 경험이 반영될 때 실효성 있는 대책이 가능해집니다. 넷째, 재해 발생 이후의 대응은 모든 시정조치와 예방조치가 문서화되고 명확한 책임 하에 실행될 때 완성됩니다. 이를 통해 KOSHA-MS의 법적 요구사항을 충족할 뿐 아니라 사고 재발을 막는 가장 강력한 예방 전략이 됩니다. 이상으로 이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강의가 중대재해처벌법과 산업안전보건공단 KOSHA-MS 기준을 실무에 적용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현장에서 바로 실천하는 안전보건 경영 함께 만들어가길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종합경영교육인증원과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